사막의 심장부, 뜨거운 태양과 지평선이 만나는 그곳에서 새로운 야수, 2026 샌드 바이퍼가 등장합니다. 이 미래형 SUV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힘, 정밀함, 그리고 지배력의 상징입니다. 거친 대지를 정복하려는 이들을 위해 설계된 샌드 바이퍼는 극한의 오프로드 성능과 궁극의 럭셔리를 완벽하게 결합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트윈 터보 V8 엔진이 탑재되어 압도적인 마력과 토크를 발휘하며 사막 주행의 한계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적응형 서스펜션 시스템은 모래, 바위, 진흙 위에서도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어떤 지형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공기역학적 bodyline과 공격적인 front fascia는 단순한 디자인이 아닌 성능을 위한 형태로 바람과 먼지를 가르며 포식자처럼 달립니다. 실내는 미래형 조종석을 연상시키며 최고급 가죽, 분위기 조명, 음성과 제스처로 반응하는 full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AI 기반 내비게이션은 운전 습관을 학습하고 실시간으로 사막 경로를 지도화하여 안전성과 기술을 완벽하게 결합합니다. 엔진의 포효부터 디자인의 맥박까지 샌드 바이퍼의 모든 요소는 속도, 제어, 그리고 우아함을 외칩니다. 깊은 모래 언덕을 가로지르든 도시의 불빛 속을 달리든 샌드 바이퍼는 진정한 바이퍼처럼 조용하고 강력하며 언제든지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26 샌드 바이퍼는 단순히 도로를 달리기 위해 만들어진 차가 아닙니다. 전설을 위해 태어난 혁신이며 모든 지형을 지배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샌드 바이퍼는 경쟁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지배하기 위해 왔습니다.